예, 나보고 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아, 제가 나이 좀 많으니까요. 선생님, 일생을 살아오시는 동안에 제일 행복하고 보람 있는 나이가 언제였습니까? 그렇게 묻습니다. 그럼 나는 자신 있게 대답한 게 뭔고 하니 칠십오, 육십 세 됐을 때가 제일 좋았습니다. 아, 내 인생에서는 그때보다 행복한 때는 없었습니다. 그리고 칠십오, 육십 세 그 행복한 인생을 지금까지 쭉 끌어오는데 점점 나이 많으니까 칠십오, 팔십오, 구십오 거의 삼십 년 동안 이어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나는 내 인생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습니다. 누구보다도 내가 인간으로 태어나서 내 인생을 삶의 의미를 채워가고 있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이제 그런 책임을 이제 여러분이 가지셔야겠는데요. 어, 그러려고 하게 되면 지금부터 시작해서 어, 팔십이 넘고 구십 가까이 될 때까지 계속해서 공부하는 사람이 행복합니다. 또 그 사람이 성공합니다. 또 그 사람이 마지막 가서는 애국자가 됩니다. 그래서 좀 계속해서 공부를 해야 하는데요. 그 공부는 대학생활로 끝내는 건 아니고요. 대학생활이 끝난 다음에 시작을 해야 합니다. 대학생활을 끝냈다 하는 것은 이제 나 혼자 나를 키워갈 수 있는 자신이 생겼다 그겁니다. 나도 대학을 끝냈을 때 생각해보는 게 민관이, 아, 이제부터는 나 혼자 살아갈 수 있다. 나 혼자 성장할 수 있다. 그럼 그 성장하는 원, 그 길이 뭐냐 하면은 공부하는 겁니다. 아, 계속해서 예, 공부하는 겁니다.